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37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마태복음 12장 22절 이하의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해당하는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분명히 드러난 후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갈라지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오늘 본문 22절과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아멘. 오늘 본문은 놀라울 정도로 짧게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보게 되고 말하게 된 것입니다. 마태는 이 치유의 과정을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이 말하려고 하는 중심은 기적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기적 앞에서 드러나는 사람들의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본 무리는 놀라며 질문합니다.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 질문은 단순한 감탄이 아닙니다. 다윗의 자손은 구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아직 확신에 찬 고백은 아니지만 분명히 그들의 마음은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며 혹시 이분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분이 아닐까 하고 진지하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어서 전혀 다른 반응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은 이 장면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을 부정할 수 없으니 그 능력의 근원 자체를 악으로 왜곡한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것은 매우 치명적인 고소였습니다. 바로 요술과 마술은 사형에 해당하는 중죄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보이신 이 같은 이적 앞에 무리는 질문하며 마음을 열고 바리새인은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공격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문제는 예수님의 능력이 분명해서가 아니라 문제는 그 능력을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이제 본문은 이어서 초점을 예수님의 답변으로 옮겨갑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말을 들으셨을 뿐 아니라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말이 아니라 그 말 뒤에 있는 완강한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아주 상식적인 논리로 그들의 주장을 무너뜨리십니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그 나라는 이미 무너진 나라라는 것입니다. 내란이 일어난 왕국이 어떻게 서겠느냐는 말입니다. 이 논증을 통해 예수님은 중요한 전제를 드러내십니다. 이 세상에는 사탄의 나라, 곧 어둠의 통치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나라가 지금 도전을 받고 있다는 사실도 함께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바리새인들의 이중잣대를 지적하십니다. 그들 공동체 안에서 행해지는 축기는 하나님의 역사로 인정하면서 왜 예수님의 축기만 사탄의 일로 규정하느냐는 것입니다. 결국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논쟁의 핵심을 단 한 문장으로 선포하십니다. 함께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바로 이 본문의 중심 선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한 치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도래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사탄과 협력하는 존재가 아니라 사탄을 결박하고 그의 소유를 빼앗는 더 강한 자로 오신 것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눈 멀고 말 못하던 그 사람은 사탄의 권세 아래 있던 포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자 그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자신과 함께하지 않는 것은 중립이 아니라 반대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예수님은 매우 엄중한 경고를 덧붙이십니다. 성령의 분명한 역사를 보고도 그것을 사탄의 일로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끝까지 거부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연약한 성도들을 겁주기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자신의 종교적 확신에 갇혀 하나님의 역사를 대적하는 자들을 향한 경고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논쟁을 말의 문제로 이끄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무는 열매로 드러난다고. 겉모습이나 종교적 언어가 아니라 열매가 그 나무의 본질을 증명한다고. 바리새인의 말은 우연히 나온 말이 아닌 것입니다. 그들의 말은 그들의 마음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사탄의 일로 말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익한 말에 대해서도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익한 말은 실수나 농담이 아닙니다. 행함이 따르지 않는 말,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하는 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은 결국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그분은 성령을 힘입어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분은 사탄을 결박하시고 병과 약함 가운데 있는 자를 고치시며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는 다윗의 자손, 약속하신 참된 구원자 메시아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반응이 우리의 정체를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판단이, 우리의 삶의 열매가 우리가 어떤 나무인지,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무리처럼 질문에서 멈추지 않고 바리새인처럼 완강히 거부하지 않고 예수를 참된 구원자로 고백하며 그분의 나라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을 힘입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신 다윗의 자손, 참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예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질문에 머물거나 마음을 닫고 판단했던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완고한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겸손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삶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로 드러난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악한 말이 아니라 생명과 진리를 전하는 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좋은 나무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 우간다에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팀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선포되는 말씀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드러나게 하옵소서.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만나는 모든 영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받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가 말이 아니라 열매로 예수님을 증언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의 기쁨으로 참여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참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